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레슨 시청하시기 전에 항상 좋아요와 구독 항상 잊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레슨을 해드릴 영상은 코킹이라는 부분이에요. 콕킹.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골프를 치는데 필수적인 요건이죠. 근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여러분들은 코킹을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합니다. 내가 코킹을 제대로 하는지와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코킹을 왜 해야 될까요? 비거리의 필수 요소입니다. 코킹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비거리가 날 수가 없어요. 왜? 제가 코킹을 한 스윙과 안 한 스윙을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간단하게 저는 손목만 꺾어서 코킹만 해서 쳤어요. 어떠세요? 굉장히 짧고 간결하고 좋죠? 저는 흔히 얘기하는 낮고 길게 빼서 손목 쓰지 말고 스윙을 할 겁니다. 어떠세요? 굉장히 힘겨워 보이죠? 제가 이 영상도 찍은 적이 있어요. 임팩트 백을 치면서 이렇게 하는 영상. 이 영상을 찍었을 때 제가 뭐라고 했죠? 손목부터 꺾인다고. 손목부터 꺾이면서 올라가서 굉장히 던지면서 이 영상을 한번 꼭 시청을 한번 하시고, 그렇다면 왜 코킹을 그럼 어떻게 해야지 올바른 거냐? 제가 굉장히 재밌는 실험을 하나 할게요. 그냥 앞에 두세요. 클럽을 잡고 그냥 이렇게 앞에 두세요. 앞에. 그리고 그냥 위로 들 거예요. 왜? 골프에서 스윙은 팔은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니까 그냥 몸통 회전 없이 그냥 위로 이렇게 들 거예요. 자, 하나, 둘, 따라 하시면 좋습니다. 셋, 천천히 해볼게요. 그냥 들 거예요, 위로. 자연스럽죠? 어떠세요? 밑에서 뭐부터 꺾여서 올라오냐? 헤드부터 올라오는데 손목이 먼저 이렇게 꺾이면서 그 다음에 팔이 올라오고 마지막에 팔꿈치가 올라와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 이게 자연스러운 거야, 인간은. 내 몸은 그렇게 만들어졌어. 그냥 나는 이걸 들 때 손목부터 꺾이고 팔부터 올라가고 팔꿈치가 들리게끔 만들어졌어. 조물주가 이렇게 만들었어. 근데 손목 쓰지 말래. 그럼 어떻게 들어요? 이렇게 들지. 이렇게. 제가 강하게 밑으로 내려친다고 생각을 할게요. 자, 손목부터 올라가서 빵! 손목을 안 쓰면 왜? 내리쳐야 되는데 손목을 못 쓰니까 힘을 써야 돼. 그러면 어디에다가 무슨 힘을 갖다 써요? 몸을 갖다 쓰지. 손목을 풀어서 손목을 치면 손목으로만 치면 몸의 중심이 잘 잡혀 있는 거고. 이게 난 너무 답답해. 그러면 이걸 스윙에 그럼 어떻게 접목을 하냐 이거지. 쭉 뻗어서 이런 분들 있어요. 쭉 손목 써서 탁 팍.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아시면요, 코킹을 해야 되는 필요성에 대해서 제가 인식이 빡 들어서 망치를 머리를 빡 만들 것 같을 거예요. 무조건요, 내가 한 행위에 올라갈 때 한 행위에 무조건 역순은 일어납니다. 어떻게? 잘 보세요. 전 위로 들어서 내리 찍을 거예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손목부터 꺾이죠? 그 다음에 뭐 올라가요? 팔 올라가죠, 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내리 찍을 거야. 그냥 팔꿈치 접히죠? 그냥 내리 찍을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죠? 팔꿈치부터 내려와요. 그 다음에 뭐 내려와요? 팔. 그 다음에 손목. 이걸 제가 스윙으로 얘기하면 백스윙을 만약에 만든다 그러면 보세요. 손목부터 꺾어서 올라가서 팔이 올라가서 내려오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팔꿈치부터 내려오죠. 역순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팔꿈치 내려오고 팔 내려오고 마지막에 손목이 빵 풀리면서 맞아요. 근데 이 순서를 올바르게 지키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되냐? 잘 보세요. 아, 이거 앞에서 먼저 보여줘야지. 자, 보세요. 손목 쓰지 말라 그래서 팔 들어서 팔꿈치 들어서 마지막에 그럼 어쩔 수 없이 내리쳐야 되니까 손목이 꺾인다 그래. 그럼 뭐부터 내려올까요? 빠르게 하면. 이거부터 내려와요. 손목부터. 왜? 역순으로 일어나니까. 그러면 스윙으로 얘기하면 캐스팅이지. 코킹이 정말 중요해요. 힘도 중요하지만 순서도 중요해요. 내가 자연스럽게, 자, 예전에 제가 뗐던 또 한번 임팩트 패스 손목부터 꺾이죠. 손목부터 꺾여서 올라가서 내려오면 무조건 역순. 자, 손목, 팔, 팔꿈치. 그럼 역순, 팔꿈치, 팔, 손목. 그냥 인간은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자, 그냥 이렇게 들고 위아래로 해보세요. 위아래로. 뭐부터 꺾이는지. 뭐부터? 손목부터 꺾이잖아. 그 다음에 팔 올라가고 이거 내려오잖아. 그 다음에 내리친다고 생각해서 역순으로 팔 내려가고 하잖아요. 이걸 정확하게 인지를 해서 골프에 적용만 하시면 보세요. 자연스럽게 올려서 휘둘러서 가. 제발 좀 우리 이제는 이걸 아셨으면 이런 스윙 하지 말자고. <laughs> 좀 제발. 좀 심플하게 칠 수 있잖아요. 자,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렇게 손목을 코킹을 안 하다가 코킹을 해서 골프를 치면요, 100% 이런 느낌이 나요. 손을 굉장히 많이 쓰는 느낌. 굉장히 쓰는 느낌이 많이 나요. 그 느낌은 올바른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있지. 암묵적으로 이런 게 있어. 손을 써서 스윙을 한다. 그러면 뭔가 재짓는 느낌이 <laughs> 있어. 뭔가 뭐 재졌어. 야, 너 팔로만 스윙하잖아. 손을. 올바르게 코킹을 쓰면 손을 쓰는 느낌이 많이 납니다. 안 쓰는 사람들이 하면 그게 올바른 거니까 절대로 재짓는 느낌 아니에요. 제발 좀 마지막으로 이런 스윙. 그렇죠. 몸들 하지 마요. 이거 코킹만 하면 잘 돼. 끝나. 순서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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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심플하게 칩시다. 모르시려면 항상 세종시로 오시는 거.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